컴백까지 시끄러웠던 르세라핌, CRAZY, 제목 따라 말 그대로 이들의 질주가 미쳤습니다. 발매 첫날 200만 스트리밍 기록을 세우면서 빌보드까지 노린다는 르세라핌, 이들이 미친 이유를 딱 3가지만 짚어봤습니다. 첫 번째, 빌보드 노리는 르세라핌입니다. CRAZY로 스포티파이에서 자체 최고 성적을 거둔 르세라핌. 올해 발표된 K-pop 걸그룹 노래 중 발매 첫날 200만 스트리밍을 돌파한 곡은 CRAZY가 유일한데요. 커리어 하이를 찍으면서 빌보드 진입이 가능할 것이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두 번째, voguing 댄스로 굳힌 걸그룹 퍼포먼스 최강자 르세라핌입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들, voguing 댄스와 함께 돌아왔죠. K 걸그룹판에서는 쉽게 볼 수 없던 쿨하고 절제된 움직임, 절도 있는 스톱 동작들을 보여줬는데요. 보기만 해도 근육이 당긴다는 반응도 나오면서 근세라핌의 면모를 제대로 입증했죠. 세 번째, 정형화된 틀을 깨부순 르세라핌입니다. 난데없이 목욕탕에서 voguing 댄스를 추는 이들, 전형적인 걸그룹 뮤비의 틀을 깨부수고 파격적인 모습으로 돌아왔는데요. 조회수는 2천만 회를 가뿐히 넘어섰고 공개 당일 이후 유튜브 trending worldwide 1위의 자리를 쭉 지키면서 글로벌 민심까지 사로잡았습니다. 말 그대로 폭주 중인 르세라핌, 여론은 뒤집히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